늦었지만 이제라도, 이제라도 국정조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혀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오 일 뒤면 제 자식이 성폭력 당한 지 사 개월이 되고 자결을 한 지 삼십팔 일째가 됩니다. 저는 딸의 군번줄을 목에 걸고 다닙니다. 아비인 저는 사실 딸이 말한 그 조직, 그 조직을 믿고 수사 결과를 기다려왔습니다. 군 최고 통수권자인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저희 부부를 방문하시어 국방부 장관에게 엄정한 수사를 지시하셨습니다. 저와 아내는 그런 대통령님의 따뜻한 손을 맞잡고 오직 대통령님의 말씀만 믿고 신뢰하면서 국방부의 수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절박한 한계를 느낍니다. 감사 결과를 수사 의뢰하는 부분까지 수사심의위원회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사를 하겠다는 의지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국방부 검찰단이 기소한 자들이 이십여 명에 이르는데 수사심의위원회의 구속 기소를 권유한 자는 벌써 아직 세 명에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본론을 말씀드리면 이 사건의 실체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는 지금 이 국방부 수사본부와 감사관실 차원의 조사는 부적절하고 국정조사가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우리 딸아이 공군 이중사는 이곳 영현실 영하 십오 도 되는 그 차디찬 얼음장 같은 곳에 지금 거기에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근본적인 문제점과 만연해 있는 낡은 병역 문화의 악습을 촘촘히 좀 점검 좀 해서 진상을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